노무현 대통령 때 참여정부 기간입니다.
184%.
경제와 안보는 보수, 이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90년대까지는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그게 아니라는 걸 보여줬죠.
네.
반복적으로. 예.
공장님, 근데 90년대 이전에 진보 정부가 있었나요?
없었죠.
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들이 독점할 수 있었지.
<laughs> 핵심을 들으셨네.
보수는 경제야라고.
그러니까 참여정부 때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거 한국에 들어오면서 일종의 정치의 안정성 그리고 민주화를 보면서 주식을 샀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저런 어떤 매수 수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올해 이상으로 대세 상승이 내년에 이어질 수 있다. 물론 등락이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주식은 수요도 있지만 공급도 있잖아요.
이제 공급 봐야죠.
공급.
예.
그런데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주식이 오르는데 저것처럼 거래량이 줄고 있어요.
그건 왜 그러세요?
어.
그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팔아서요.
아.
아.